자, 그 다음에 저희가 팔십만 마케팅을 설명할 때 나에게 이 사업을 전달해 준 분을 스폰서라고 합니다. 우리는 통상. 그리고 내가 A라는 나처럼 직거래할 수 있도록 A라는 내 친구, B라는 우리 가족에게 이 제품과 사업 기회를 전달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네 분이 암웨이는 제품에 대한 어떤 강요 구매 조건이나 매달 꼭 얼마 이상을 사야 된다라는 조건이 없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똑같이 이십만 피비, 이십만 점을 저희가 지금은 얼마 써야 될까요? 한 뭐 삼십팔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써야 될까요? 이 이십만 점씩을 똑같이 썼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뭐 이 B라는 분은 이렇게 세 명이랑 같이 오만 점씩 나눠 썼다고 해도 이십만 점 똑같이 인정이 되시는 거예요. 꼭 혼자 써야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사실은 누구나 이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한 달에 오만 피비밖에 쓸 돈이 없는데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삼 퍼센트 하려면. 나처럼 오만 피비 쓸 사람을 세 명 더 찾으시면 되잖아요. 나는 만 피비밖에 쓸 여유가 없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처럼 만 피비 쓰실 분을 스무 명을 찾든지 아니면 여러분보다 더 많이 쓸 수 있는 분을 찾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공정한 기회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저처럼 열악한 환경이었을수록 나보다 나은 사람을 후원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돈이 없으면 돈이 있는 사람, 내가 차가 없으면 차가 있는 사람, 내가 집이 없으면 집이 있는 사람. 저는 미팅할 집도 없었거든요. 엄마가 보증금 빼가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이 비즈니스를 갑자기 딴 얘기로 갔네요. 네, 그래서 나로부터 <laughs> 무한대입니다. 이 매출이 나로부터 무한대예요. 암웨이는 이렇게 인정을 해드립니다. 그럼 스폰서는 나로부터니까 팔십만 점이시죠? 스폰서 전체 그룹 매출은. 나는 나로부터 무한대니까 육십만 점. A, B는 각자 이십만 점이세요. 자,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이 상대방한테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각자가 이십만 점씩 쓰셨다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첫 번째로 질문을 하시기 좋아요. 누가 가장 많이 보너스를 받을 것 같냐? 그러면 이 마케팅을 잘 모르는 분들은 스폰서일 것 같다고 말할 겁니다. 질문을 유도하는 건 굉장히 좋은 마케팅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보통은 다단계나 위에 있는 사람이 좋은 일 하는 거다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그런 질문을 먼저 해본 다음에 계산을 해줍니다. 그럼 암웨이는 이월에 매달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모은 점수를 이월 법적으로 십오 일인데 항상 십사 일 날 넣어줍니다. 십사 일 날 은행 파업이 있었을 때는 칠 일 날 넣어준 적도 있어요. 만약에 십사 일이 공휴일이다, 명절이다 그러면은 그 전에 넣어줍니다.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어요. 전 세계 백 개 국가에서 칠십 년 가까이 되도록 어긴 적이 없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사실은. 예. 근데 이렇게 그렇긴 한데 동일하게 같은 날 입금을 해드리는데 계산할 때는 밑에서부터 계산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손해를 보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A는 이 표에 의해서 이십만 점 이상을 모으시면, 아, 죄송합니다. 이십만 점 이상을 모으시면은 육천 원. 지금 비비 개념으로 계산하면은 약 일 점 칠삼을 곱하시면 되세요. 그럼 얼마일까요? 거의 만 원이 넘겠죠? 자, 여기 B도 마찬가지예요. 계산 편의상 일 대일로 계산하겠습니다. 그럼 육천 원. 근데 나는 나 혼자, 자, 이 밑에 A와 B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A와 B가 없어. 그러면은 나 혼자 이십만 점을 썼을 때는 그냥 육천 원인데 A와 B를 내가 회사를 대신해서 유통과 광고를 대행해주고 자랑하고 가르쳐 드렸어요. 정보 전달을. 그쵸? 그래서 이 회사는 우리를 이 마케팅 용어로 prosumer라 합니다. 엘빈 토플러가 그 용어를 썼는데 생산자 역할을 일부 대행하고 그 부가가치를 나누는 consumer, 소비자들을 prosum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A라는 우리 prosumer 에이비오는 육십만 점에 대해서 이 표에 의해서 육 퍼센트죠. 자, 육 퍼센트 계산해 보니까 삼만 육천 원이에요. 여기에 A, B가 각자 받아가시는 만 이천 원 제해야 되니까 이만 사천 원이 실제 본인의 통장에 입금되는 캐시백입니다. 스폰서는 보니까 와, 매출이 많으니까 얼마나 내가 이렇게 올려줬는데 얼마나 많이 가져가겠어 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아직 백이십만 자격이 안 되셨기 때문에 육 퍼센트고 여기서 발생한 금액은 사만 팔천 원. A와 A그룹 전체가 가져갈 보너스 요거를 제외해야 됩니다. 왜냐면 암웨이가 생산자인데 이분들을 다 땅 파서 이렇게 줄 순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차액을 제한 나머지 스폰서가 가져가는 최종 캐시백은 만 이천 원이에요. 그럼 여기서 저희가 알 수 있는 사실, 이걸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뭐가 중요할까요? 자, 지금부터 이제 정리에 뭐가 중요한지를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요거를 계산하는 거는 초등학교 고학년이어도 저학년도 하겠다, 요즘엔. 그쵸? 초등학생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 계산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어떤 걸 정리하시냐가 되게 중요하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영상에 이걸 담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수입의 역전. 여기서는 수입이라고 표현해요. 수입. 저희가 수익 구조라고 얘기합니다. 마케팅을 수익 구조. 여기서 말하는 수입의 역전은 수입입니다. 수입의 역전이 가능하다라는 걸 상대방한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셔야 되세요. 스폰서가 나보다 먼저 가입했지만 내가 스폰서보다 더 많은 노력을 했죠. 나로 인한 매출이 더 많이 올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입의 역전 가능성이 늘 열려 있다. 전 이것 때문에 했는데요. 낙하산이 없어서도 좋았지만 연공서열이 아니고 호봉제가 아니고 능력급이어서 좋았어요. 더더군다나 연금과 상속까지? 야, 이거는 안 하면 안 되죠. 어차피 뭔가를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왕이면 비빌 언덕을 잘 골랐던 겁니다. 기회가 왔기 때문에. 자, 이걸 꼭 설명해 주셔야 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뭘 설명해야 되냐? 스폰서와 나와의 관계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이 스폰서가 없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저희가. 아, 난 기분 나빠. 내 위에 누가 있는 게 싫어. 나는 본사에 직접 전화해서 가입할 거야. 여러분이 설령 그런다 하시더라도 여러분으로부터 발생한, 아이고, 여러분으로부터 발생한 이 수입이 어떻게 됐나요? 변하지 않죠.
스폰서가 있어서 처음에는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하면 스폰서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와, 내가 이렇게 매출 올려주면 우리 스폰서는 얼마나 좋을까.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성장하고 돈도 벌고 핀도 가겠네? 여러분 그 상태일 때는 여러분 사업이 아직 시작이 되신 게 아닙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었어요. 한 구 퍼센트 정도 했더니 굉장히 막 그냥 교만해지면서 아, 우리 스폰서님 좋겠다. 내가 구 퍼센트 올려줘서 막 이런 <laughs> 마음이 들더라고 진짜. 근데 마케팅을 백 번 들으면서 그게 박살이 났죠. 스폰서와 나와의 관계는 나에게 이 스폰서가 어떤 시스템으로의 안내, 또 정보 전달, 교육, 그 다음에 후원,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의 비즈니스를 도와주는 조력자의 역할을 하는 거지 스폰서 사업을 내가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초창기에 이거를 깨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스폰서에게 굉장히 의시돼요. 그래서 아, 내가 사업을 해주는데 나한테 뭐 해줄 거냐 어, 막 이런 태도이신 경우가 있어요. 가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서 여러분 강조하셔야 되는 거는 나와 에이비의 관계예요. 우리는 실컷 마케팅 듣고 나면서 이제 미팅에서 나갈 때 이렇게 말해요. 아우, 난 못 끌어들여. 난 사람들한테 아쉬운 소리 못하고 다녀. 아우, 나는 그 뭐 사달란 말 못해. 그죠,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어요, 없어요? 근데 우리는 사실 이분들에게 뭔가 아쉬운 소리를 하고 이분들을 끌어들이는 일이 아니고요. 이 에이, B에게 나처럼 직거래할 수 있게 자랑하고 정보 전달하고 이 전파하는 거예요. 조, 기쁜 소식을. 그러면은 A, B는 나처럼 이 암웨이라는 생산자하고 이렇게 직거래하는 거거든요. 근데 누굴 통해서 이 정보가 전달됐냐는 거를 거기에 대한 거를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이 생산자가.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엄밀히 말해서 이분들에게 뭔가를 부탁하거나 이분들을 이용하는 일이 아닌 거예요. 이게 여러분 가슴으로 이해가 되셔야 돼요. 머리가 아니라. 이분들을 끌어들이고 이용하고 나 때문에 이걸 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기회를 주고 나처럼 윤택한 삶, 나처럼 고민이 해결되는 삶, 나처럼 미래가 불안하지 않은 삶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셔야 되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아무도 손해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도. 자, 여기 보세요. 스폰서, 나, A, B.
손해본 사람 있나요? 이십만 점 이상 썼는데 내가 덜 가져간 분 있어요? 아니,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에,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만 점, 여기 오만 점 쓴 사람 못 받았잖아요. 이건 여러분 자격에 대한 얘기거든요. 이 백화점 상품권 같은 거예요. 이거는. 백화점에서 백만 원 쿠폰 주고 그러면은 상품권 오만 원 주겠다는데 우리가 구십구만 원 썼다고 박박 우겨 가서 오만 원 상품권 나는 왜 안 주냐. 나 구십구만 원 썼다. 그러면 상품권 주나요? 이건 약속이거든요. 그렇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기회를 보고 플랜을 이해하고 나도 이십만 점 쓰겠다. 그러면 이분도 언제든지 이 기회가 있죠. 캐시백 받을 수 있는. 이해되세요? 아무도 손해보지 않는 마케팅이다. 강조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에디슨 마케팅상까지 받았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밴드에 검색하면은 이 테슬라 애플보다 먼저 구십삼 년도 에디슨 마케팅상을 받은 그 자료가 또 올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요거까지 설명하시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이 점조직이 무한 프랜차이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회를 드리는데 국경, 국적, 종교, 인종, 스펙, 외모, 자격을 아무것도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한 프랜차이즈. 그래서 여러분이 팔십만 마케팅을 사실은 어렵지 않은 거의 산수 수준의 마케팅이지만 여기서 저희가 정말 많은 걸 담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공유 중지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여러분 이해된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감 잡았다 하시는 분들 하트 발사 부탁드리겠습니다.